제가 답변 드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
김희호치 씨 뭐, 누구라고 생각하세요?
그 생각하시는 분이겠죠.
그 답변할 기회를 드릴게요.
제가 볼 때 생각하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게 중요합니까, 저한테?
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.
왜 중요합니까?
이거는 사법 방해인 거죠.
아니, 그래도 답변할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그 김용 재판에서 위증 관련돼 관련돼 말씀하세요.
답변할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제가 피의자입니까?
충분히 하세요.
증인이면 증인으로 대우해 주십시오. 국회의원 하시면서 국정감사 질문하는 자리에 있다고 함부로 말씀하실 입장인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.
함부로 얘기 안 했어요, 저는.
법률비서관 하셨던 분으로서 제 이야기를 들으십시오.
물타기 하지 마시죠.
법률비서관 하셨던 분으로서 저는 국정감사 내내 의원님의 질의에 대해서 다 검토해봤습니다. 주로 김현지 부속실장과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만 하셨습니다. 저는 그렇다고 해서 의원님이 김건희 여사와의 관계와 채해병 사건과의 관계가 덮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아니, 마음껏 해보십시오.
분명하게 지금 말씀드리게 두세요. 왜 남의 질의에 자꾸 끼어 답변에 협박합니까, 제가?
야당 의원 협박하는 거예요? 네?
그건 윤석열 정부 때 하던 짓 아닙니까? 지금 말씀을 너무 지나치십니다, 의원님. 국정감사와 관계없는 질문으로 국정감사의 전선을 바꾸고 있지 않습니까?
제 질문에 대한 답변이 아니잖아요.
제가 답변 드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답변까지 압박하십니까?
질문에 대한
왜 답박을 압박, 압박, 압박하십니까?
자, 비서실장님.
강요하십니까?